네, 오늘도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 쌀쌀하기 때문에 얇은 겉옷 한 벌씩은 챙겨 나가셔야겠는데요. 현재 울산의 아침 기온은 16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25도로 예상됩니다. 부산과 양산도 낮 기온이 20도를 웃돌면서 포근함을 넘어서 다소 덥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대기는 메말라가고 있는데요. 울산에도 어제 오후 4시를 기해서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상태입니다. 울산의 미세먼지 농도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보통 단계를 나타내면서 대기질은 무난하겠습니다. 오늘 대부분 지역의 하늘에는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양산 14도, 부산은 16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22에서 27도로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따뜻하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동해남부 먼바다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물결은 최고 2.5m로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까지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맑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